이거 하나 바꾸니 컴퓨터 작업이 너무 편해요. 회사에서 난리예요. 깜찍한 화면 나오는 거 이거 어디서 사냐고. 누구 자리인지 이제 이거 보고 알아요. 이거 사실은 마우스 충전독이에요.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복 받으신 겁니다. 제가 발견한 혁신적인 마우스 하나가 여러분의 손목을 완전히 구해줄 거거든요. 가장 큰 장점인 무게는 육십이 그램으로 깃털 같아요. 가벼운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아님. 손안을 감싸는 그립감이 남는 공간 없이 꽉 채워줘서 완벽한 그립감을 느낄 수 있어요. 반복된 작업으로 dragging할 때에도 손목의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었어요. 하루 종일 엑셀 작업해도 이전만큼 피곤하지 않더라고요. 무선 가벼움의 조합, 무엇보다 건전지가 안 들어가니까 정말 가벼워요. 모니터 위를 나비처럼 훨훨 날아다닙니다. Drag and drop 할 때 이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. 부드러워 보이시나요? 충전의 혁명. 충전독을 연결해서 사용해보니까 기존 무선 마우스는 정말 못 쓰겠더라고요. 점심시간에만 충전해둬도 하루 종일 배터리 걱정이 사라집니다. 보세요. 이 TFT 스크린도. 마우스에 이런 걸 달다니. 더 대박인 게 나만의 사진을 업로드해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. 알지비 컬러감도 고급스럽고 데스크 테리어 용품으로도 손색이 없어요. 아차차. 이거 게이밍 마우스인 거 아시죠? 퇴근하고 집에 가서 게임 한 판으로 스트레스 푸셔야죠. 하나의 마우스로 게이밍도 즐겨보세요. 레이트 팔 케이 지원으로 압도적인 성능을 뿜어냅니다. 디피아이 최대 이만 육천까지 설정 가능. 조준 트래킹이 정말 깔끔해서 난타전에서 완전 반해버렸어요. 에프피에스 게임할 때 이 정밀함. 한번 써보시면 이전 마우스로 못 돌아갑니다. 지금 당장 확인해보세요. 아직 쿠팡에서 할인 중인지 확인해보세요. 이런 혁신적인 제품이 할인 중일 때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